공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정치일학 팩트체크. 오늘 추미애 법무부 장관 후임으로 박범계 의원이 내정이 되었습니다. 박범계 의원의 인사청문회가 끝날 때까지는 아마도 추미애 장관님께서 장관직을 계속 수행을 하실 거라 생각을 해보는데요. 1년간 너무나 많은 일들을 해주셨습니다. 검찰개혁의 시작을 알린 공수처장 임명까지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박범계 의원에 대해 많은 분들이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눈에 띄는 적폐 언론의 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한 검찰 간부의 말을 인용하며 박범계 의원이 법사위에서 활동을 오래 해 법무검찰과 관련된 공약이나 정부정책 방향에 관해 잘할 것입니다. 검찰총장이나 주요 검찰 간부들과도 동문인 만큼 검찰에 대한 이해도가 높을 것입니다. 라고 박범계 장관 내정에 대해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는 이 검찰 간부의 소식을 적폐 언론이 기사로 다루고 있었습니다. 일단 적폐 언론들은 박범계 의원에 대해 강하게 적대적인 모습을 나타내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대통령께서 결정한 인사에 대해 불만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고 일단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허접한, 허술한 무혐의 결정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할 수 있다.
네.
이 사건에서 보고받은 적 있습니까?
보고받은 적은 없습니다만은
1차장이 누굽니까? 당시에 그러면?
당시 1차장은 지금 대전지검장이고요.
성함이 어떻게 됩니까?
이두봉 지검장이고
당시 주임 부장검사는 누굽니까?
부장검사는 형사 7부장 아니야?
7부장입니다.
네. 김유철 지금 원주지청장인데 없습니다.
보고받은 적 없다. 이 사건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까?
아니, 이거는 사건 자체가 부장전결 사건입니다. 아예 보고가 올라오진 않.
그게 윤석열식 수사입니다. 총장님이 관심 두는 사건은 무한대의 수사.
아니요.
총장 잠깐 들어보세요. 총장님이 관심 없는 사건은 6개월간 전광석화 같이 보고도 안 받고 부장 전 들어보세요.
관심의 문제가 아니고 이 전결이라고 하는 걸 규정에 따라서 하는 겁니다.
들어보십시오, 총장님. 들어보세요.
박범계 의원님 또한 검찰개혁의 목소리를 내오셨던 의원입니다. 윤석열과 사법연수원 동기이고 친분이 있다고 해서 이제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우리가 너무 매몰차게 대해서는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박범계 의원 입장을 들어봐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검찰개혁 완수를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지켜봅시다. 일도 하기 전에 색 안경을 끼고 바라봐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환경부 장관으로 한정애 의원이 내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국가보훈처장으로 한기철 아대만의 영웅께서 임명이 내정이 되었습니다. 다들 잘 아시죠? 박근혜 앞에서 당당히 리본을 가슴에 달고 브리핑을 하던 모습. 이것 때문에 박근혜 정부에서 탄압을 받았다고 합니다. 정의로운 가슴을 가진 장군이셨습니다. 이분이 바로 국가보훈처장으로 오셨습니다. 박수!
초대 공수처장으로 김진욱 변호사가 임명이 되었습니다. 정말 이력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1966년 대구 출생입니다. 보성고를 거쳐 서울대를 나왔습니다. 서울지법 판사 생활을 한 이력이 있었습니다. 김앤장 법률사무소 변호사로 활동을 하다 현재는 헌법재판소 상임연구관으로 재직 중에 있었습니다. 과거 기록을 찾기 힘들 정도로 딱히 눈에 띄는 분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1999년 조폐공사 파업 유도 의혹 사건 때 특검수사관 활동 정도 이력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참, 대구 출생에 서울대에 판사 출신에 김앤장 출신에 <laughs> 강남에 또 사시죠? 모든 과거 이력을 보면 상당히 불안합니다. 과거 적폐 언론들은 윤석열이 검찰총장에 임명되면 대통령 등에 칼을 꽂을 것이다. 바로 이 적폐 언론들의 말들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윤석열이 검찰총장에 임명되자 1호 수사로 조국 전 장관을 치며 대통령의 등에 칼을 꽂았습니다. 그 말이 얼핏 머릿속으로 스쳐 지나가는데요. 최근에 국힘당은 또 이런 말을 하죠. 공수처가 자충수가 돼 문재인 대통령 등에 칼을 꽂을 것이다. 똑같은 말을 했는데요.